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서른네 살이 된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 일 년 만에 지금은 돌아온 싱글이 돼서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남편과 이혼한 지는 반년 정도 되었고요. 결혼 생활 일 년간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 이혼 후에 돌아가는 상황이 너무 후련하고 재밌는 데다가 너무 고소해서 그런가 여러분들께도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 한번 보내봤어요. 제가 서른셋에 결혼을 했으니 요즘 같은 시대에 늦었다고 하기도 뭐하지만 빠른 편도 아니었어요. 원체 제가 결혼을 꼭 해야 한다는 생각도 가지고 있지 않아서 하게 되면 하는 거고 말게 되면 마는 거라는 식으로 제 일에 열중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비혼주의자까지는 아니지만 결혼 자체에 부정적인 생각이 있어서 서둘러서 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어찌되었든 평생 남으로 살아온 사람과 가족이 되는 게 결혼인데 여기 올라온 다른 사연들만 몇 개 들어도 알 수 있듯이 가족이 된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제가 제 배우자만 좋다고 해서 꼭 행복하리란 보장이 없는 데다가 의견 충돌로 일어나는 스트레스 같은 걸 감당할 자신이 없었어요. 엄마는 그런 저를 보면서 제 생각이 틀렸다고 나이 먹으면 저도 생각이 달라질 거라고 했는데 그런 생각이 한 번도 변한 적은 없었어요. 그런데 제가 한두 살 나이를 더 먹게 되고 나이 먹어가면서 회사 일에 열중하다 보니 점점 꾸미는데도 관심이 떨어지고 하니까 제가 진짜로 결혼을 못하게 되는 건가 싶어 엄마도 안달이 나셨었나 봐요. 어느 날엔가 저한테 아는 사람을 통해서 선자리 비슷한 걸 만들어놨다고 하시며 워낙에 간곡하게 부탁하시길래 한번 져주는 척하면서 그 자리를 나가게 되었어요. 그때 만난 사람이 저의 전 남편이었죠. 저도 제가 그렇게 결혼하게 될 거라곤 상상도 못했어요. 결국 안 좋게 끝난 제 결혼에 엄마는 그때 자기가 서두르지 않았으면 적어도 저한테 이혼한 여자라는 딱지가 붙지 않았을 테니 매번 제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시지만 저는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소개 자리에 나온 사람은 저보다 네 살 연하의 남자였습니다. 소개 자리에 나가서야 그 사실을 알게 되었고 저보다 어린 남자라고 제가 부족하다거나 한 것도 아닌데다가 그때도 등 떠밀려 나온 자리다 보니 잘 해보려는 의지가 없어서 그냥 그 자리가 끝나면 정중하게 거절할 요량으로 나갔었어요. 남편과는 간단히 자기소개를 주고받고 대화를 나누는데 당시 남편도 별로 의욕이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때는 막연히 제가 자기보다 나이가 많은 여자라 실망했는가 보다 싶어 기분이 썩 좋지만은 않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었어요. 어쩌다가 그런 대화가 오고 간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식사가 끝나고 원래 계획했던 대로 남편에게 제가 먼저 말을 걸었어요. 저는 사실 별 생각 없이 나온 자리고 처음부터 거절할 생각으로 나왔다는 이야기를 꺼냈는데 남편도 저와 같은 생각이더라고요. 사실 자기도 결혼 생각은 딱히 없는 사람이고 남편의 부모님이 통사정을 하는 바람에 등 떠밀려 나온 자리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홀어머니의 외동이라서 자꾸 자기의 결혼을 서두르신다며 부담스럽다는 이야기를 꺼내면서 자기는 결혼을 서두르고 싶지 않다는 의사를 확실하게 밝혀왔어요. 어쩌다 보니 서로의 결혼관에 대해서 이야기가 오고 가게 되었는데 저랑 생각도 비슷하고 말도 잘 통해서 식사가 끝나고 근처 카페로 가서 마주 앉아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식사 자리에서보다 훨씬 많은 대화를 주고받았는데 말도 잘 통하고 생각까지 비슷하니 오히려 선자리에서보다 카페에서 둘이 보낸 시간이 더 선자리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언젠가부터 자연스럽게 연락을 주고받는 사이가 됐고 회사도 서로 가까운 곳에 있어서 자주 만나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만난 지 육 개월이 안 돼서 둘 사이에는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저와 비슷한 결혼관을 가지고 있었기에 눈치 보듯이 의무적으로 양가에 효도를 하는 건 싫다든지 결혼을 하게 되면 양가에 얽매이지 않고 둘이서 알콩이 달콩이 잘 살았으면 좋겠다는 이야기가 오고 가니 이 남자라면 결혼을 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결혼 준비를 하던 과정에서 시어머니 쪽에서 한두 가지씩 불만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제 결혼을 진정으로 축하해줄 수 있는 사람만 불러 소규모의 결혼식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시어머니 쪽에서 여태 축의금으로 나간 돈이 얼마인 줄 아시냐며 그걸 다 회수하려면 무조건 크게 해야 한다고 성하시더군요. 막상 결혼식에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지 않아서 식사비로 헛돈이 나가기는 했지만 그 정도는 결혼 후 있던 일에 세 발의 피도 되지 않았습니다. 신혼집을 마련할 때도 크고 작은 소동이 있었어요. 결혼 자금으로 쓰려고 모은 돈은 아니지만 아무튼 남편이 준비한 돈보다 제가 준비한 돈이 더 많았어요. 당연히 제가 남편보다 회사 생활도 일찍 시작했고 나이도 더 많았기 때문에 모아둔 돈이 차이가 나는 건 당연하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어차피 가족이 될 건데 누가 더 내고 누가 덜 내고 그게 뭐가 중요한가 싶었습니다. 남편이 가진 돈은 사천오백 정도였고 나머지는 제가 모은 돈과 대출을 섞어서 준비하게 되었어요. 회사가 서로 가까운지라 경기도권이기는 하지만 회사가 있는 곳까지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는 아파트를 전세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비교적 신축인데다가 전세금 이억 정도로 들어갈 수 있는 곳 중에서는 주변 인프라도 잘 되어 있고 해서 내린 결정이었죠. 막상 대출을 받으려니 이자 내는 게 아쉬워 남편 쪽에서 좀 더 지원을 받았으면 했지만 남편은 지금 신세지면 괜히 나중에 손 벌릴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그때 가서 할 말이 없으니 이 부분은 우리가 감내하는 게 어떻겠냐 하더라고요. 시댁이 형편이 넉넉한 곳은 아니라 노후자금이 확실히 마련되지 않은 상황이란 걸 알았기에 그 말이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런데 저희가 들어갈 집 가지고 시어머니 쪽에서 싫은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저희가 알아본 신혼집이 이억이라는 사실이 굉장히 언짢으셨던 것 같습니다. 시댁 근처에 전세 육천짜리 연립을 추천하시면서 이 정도만 해도 아무 지장 없이 살 텐데 이제 막 시작하는 신혼부부가 무슨 삼십 평짜리 신축으로 들어가냐며 노발대발 하시더라고요. 예단을 생략한 이유가 이런 사치를 부리려고 그런 거냐며 성하셨습니다. 돈 한 푼 보태주시지 않았으면서 그런 말을 하시는 게 솔직히 이해가 가지 않았고 저도 철들고 난 후에 주택이나 빌라에서 살아본 적도 없었기 때문에 미안하지만 시어머니 뜻에는 따를 수 없겠다고 남편에게 이야기했더니 그 부분에는 남편이 제 편을 들어주면서 일단락 되었습니다. 결혼 전에는 저보다 어리고 시어머니 말에 꿈쩍도 못하는 것 같아서 걱정했는데 그래도 중심 잡을 때는 중심을 잡아주는 것 같아 그 모습이 든든해 보였었어요. 그런 모습은 신혼 초반에는 변하지 않았어요. 한동안은 아침에 출근 준비를 하느라 바쁜 와중에 매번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우리 아들 아침밥은 챙겨줬느냐? 소화를 잘 못하니 누룽지 같은 걸 끓여주면 잘 먹는다. 계란 후라이라도 하나 해주거라. 이런 식으로 매일 아침마다 전화를 하셨어요.
신혼집이 대중교통이 좋기는 하지만 거리가 멀어져 출근하는 시간이 길어졌기 때문에 아침에 바쁜데 도무지 아침을 챙겨 먹을 시간도 안 됐습니다. 거기에 제가 아침밥을 꼭 챙겨 먹는 스타일도 아닌지라 그런 전화가 저에겐 큰 스트레스로 다가왔습니다. 그렇게 아침마다 시어머니 잔소리에 시달리다가 남편에게 아침밥을 먹고 싶으면 너가 알아서 챙겨 먹으라 했더니 그 자리에서 바로 시모에게 전화해 한 소리 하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항상 제 편을 들어주는 모습에 저는 제가 생각해오던 이상적인 결혼 생활을 하게 될 것 같았습니다. 그때까지는 이런 일이 벌어질 거라 전혀 생각해 본 적도 없어요. 시어머니 인생은 시어머니의 인생이고 양가에 똑같이 생활비 정도만 지원해드리면 되지 않겠냐고 했던 남편의 말은 신혼생활을 시작한 지 삼 개월 만에 돌변하고 말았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남편이 심각한 얼굴을 하고 긴히 나눌 이야기가 있다며 저를 부르더라고요. 무슨 일이냐 물어봤더니 시어머니께 드리는 생활비를 조금 올리면 어떻겠냐고 물어보더군요. 그게 무슨 뜻이냐 물었더니 시어머니가 건강이 안 좋아지셔서 일을 그만두고 싶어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아직 환갑도 안 넘으셨고 식당 일이긴 해도 멀쩡히 다니시는 직장이 있는데 무작정 그렇게 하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어디가 안 좋으시냐 물어봤더니 요즘 눈도 침침하다고 하시고 허리가 아프다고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 소리를 들으니 조금 그래서 그 나이대 어르신들은 원래 눈도 침침하고 허리도 안 좋으신 게 당연한 거라고 차라리 일을 조금만 줄이시고 우리가 양가에 달마다 삼십씩 보내는 생활비를 오십씩으로 올리면 서로 공평하지 않겠냐고 대답했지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에게 너는 어떻게 그렇게 계산적일 수가 있냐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우리 어머니 이야기인데 제가 그렇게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래놓고 하는 말이 우리 집은 아버지도 계시고 두 분 다 일을 하고 계시니 솔직히 말하면 시어머니께 더 잘해드려야 하는 게 맞지 않느냐며 굳이 친정에도 생활비를 드릴 필요가 있냐고 화를 냈습니다. 공평하고 말고를 떠나서 저는 이런 식의 의견 충돌이 제가 결혼을 가장 하기 싫었던 이유 중 하나였기 때문에 딱 잘라 그렇게는 해줄 수 없고 이 이야기는 두 번 다시 하지 않겠다고 말하며 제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제 말을 이해했는지 남편은 그 뒤로 따로 시어머니 생활비 문제로 더 이상 말을 꺼내지 않길래 그냥 이렇게 넘어가는가 보다 싶었어요. 그렇게 한두 달쯤 지났나 봅니다. 남편이 할 이야기가 있다며 퇴근 후에 어디로 오라고 주소를 하나 찍어주더라고요. 위치가 시댁 근처였어서 조금 쎄한 느낌을 받았는데 역시나 그 자리에는 남편과 시어머니가 미리 만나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냐 물으며 자리에 앉는데 남편은 대뜸 저에게 시어머니 봉양 문제에 대해서 말을 꺼내더라고요. 생활비 정도의 할도리만 한다면 부모 자식의 삶은 각자 따로 사는 삶 아니겠냐며 그동안 제게 해왔던 말들이 무색하게 남편은 이제 어머니가 노쇠하시고 힘에 부쳐하시니 제가 회사를 그만두고 시어머니를 제가 모시는 게 좋겠다는 이야기를 꺼내더군요. 무슨 소리를 하는가 어이가 없어서 아무 대답도 안 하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나서서 하는 말은 더 가관이었습니다. 너네가 신축 아파트 생활도 일 년이나 했으면 충분히 한 거라고 허용과 사치는 그만 부리고 이제 지금 살고 있는 그 아파트 전세를 빼서 아예 시댁으로 들어와서 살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나이가 서른넷이면 이미 노산이라면서 하루라도 빨리 아이를 가져야 하지 않겠냐는 말까지 꺼냈습니다. 전세금을 전부 빼면 제가 오 년 정도 일해서 벌 돈이 수중에 생기는 거고 그러면 당장 일을 안 해도 되는 것 아니겠냐고 저를 설득하려 하시더군요. 집도 작아지니 둘이서 하면 집안일도 금방 끝날 것이고 같이 살다가 아이가 생기면 번갈아 가면서 아이를 보면 되니 저한테도 좋은 조건이 아니냐고 했어요. 아직 아이를 가질 생각도 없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니 자기가 애를 봐주겠다는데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대본에 대답하시더군요. 아이를 봐주면 제가 시모에게 달마다 이백만 원은 줘야 하는데 집안일을 같이 하는 대신 공짜로 봐주는 거라며 저보고 그렇게 계산적인 애가 이런 계산은 왜 이렇게 하질 못하냐고 궁시렁대시더라고요. 그래도 남편의 어머니이니 최대한 정중하게 거절을 하려고 했는데 듣다 듣다 하니까 머릿속에서 뚝 하고 이성의 끈이 끊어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곧바로 시어머니에게 한마디 했죠. 그러면 어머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겠다고 신혼집 전세도 빼고 아이도 최대한 빨리 만들겠다고요. 단, 저는 회사도 그만두지 않을 거고 시댁으로 들어갈 생각은 추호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남편이 제 말에 반박을 하면서 그러면 애는 누가 보고 그 비용은 어떻게 감당할 거냐며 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하자고 말을 했어요. 저는 남편에게 넌 조용히 있어 하며 손에 들고 있던 물컵을 들어 남편 얼굴에 끼얹어버리고 시어머니 보는 앞에서 따박따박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했습니다. 전세를 빼면 신혼집에 각자 들인 돈만큼 정확하게 나눠 따로 통장 관리를 할 거고 시댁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친정으로 들어가는 게 맞다고 말했어요. 친정이 우리 두 사람 회사에서도 더 가깝고 집도 훨씬 더 크고 빈방도 많으니까요. 그리고 아이는 친정엄마가 돌보실 테고 저는 회사를 계속 다닐 수 있으니 그게 더 이득이 아니겠냐고. 그리고 그렇게 되면 친정의 생활비까지 포함해서 한 달에 삼백씩 드릴 거라고 했죠. 시어머니는 얼굴에 물을 맞고 상황 파악을 못하는 남편은 신경도 쓰지 않고 제 말이 끝나자마자 지금 우리 아들을 데릴 사위를 만들려고 하는 거냐며 발악을 하시더군요. 저는 할 이야기 다 끝났으니 그게 싫으면 그냥 이혼할게요. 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나가기 전에 목이 타서 물 한 컵을 더 따라 마시고 나왔는데 제가 컵을 손에 쥐는 순간 시어머니가 그 모습을 보고 움찔하시더라고요. 아마 제가 시어머니한테도 물 한 컵 끼얹으려고 했나 싶으셨나 봐요. 그날 저녁 저보다 늦게 돌아온 남편은 앞뒤 다 자르고 사과 한마디 없이 제 앞에서 화를 내더군요. 어떻게 사람 많은 곳에서 그런 망신을 주냐며 그리고 어떻게 자기 어머니한테 그럴 수 있냐면서요. 입장 바꿔 장모님이 같은 상황이라면 자기는 그렇게 했을 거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더군요. 남편에게는 그렇게 엄마가 좋으면 너 혼자 나가서 너네 엄마랑 살라고 소리치고 남편을 집 밖으로 내쫓았습니다. 남편은 끝까지 시어머니 봉양하기를 포기하지 않았고 그렇게 서로의 의견을 조율하지 못한 채 한 달 뒤에 저희는 합의하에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할 때 들었던 비용은 전세금을 빼서 처음에 들어간 돈 그대로 똑같이 나누었어요. 저는 다시 친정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그 뒤로는 시댁이나 남편과는 따로 연락을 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모든 일이 끝이 났다면 제가 이 사연을 보낸 이유가 없겠죠?
우연히 얼마 전에 남편을 만날 일이 생겼는데 그때 알게 된 사실이 너무 재밌어서 말이죠. 그리고 오늘 제가 이 사연을 보낸 이유이기도 합니다. 평소에 잘 안 차고 다니던 손목시계가 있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더라고요. 잘 생각해보니 신혼집에서 정리할 때 남편의 귀중품을 담아놓은 상자에 넣어놓았던 기억이 퍼뜩 들더라고요. 그냥 잃어버린 셈 칠까도 싶었지만 그러기는 또 싫었습니다. 전 남편에게 단돈 일 원도 더 주고 싶지가 않았으니까요. 그날 야근하면서 한참을 고민하다가 퇴근길에 시댁에 들리겠다고 남편에게 연락을 했어요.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는 길이니 제 시계를 받아가야겠다고요. 그런데 남편은 시댁이 아닌 처음 보는 주소를 저에게 불러주더라고요. 그 위치는 남편의 회사가 있는 데서 십오 분 거리도 안 되는 곳이었습니다. 역에서 내려 시장 쪽 골목으로 들어가니 원룸 빌딩이 즐비한 곳이 나오더라고요. 한참을 헤매다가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남편은 그 수많은 원룸 빌딩 중 한 곳에서 추레한 차림으로 나오더군요. 머리도 기름져서 며칠은 안 감은 듯하고 수염도 듬성듬성 나 있는 게 행색이 아주 보잘것없어 보였습니다. 시계를 받고 가려는데 잠깐 시간 좀 되냐고 하는 말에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렇게 사랑하는 어머니는 어쩌고 원룸촌에서 혼자 살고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이야기를 다 듣고 나니 너무 속이 후련해서 남편 보는 앞에서 푸아하면서 소리를 지르며 웃어버렸네요. 자초지종을 듣자 하니 남편도 저와 똑같이 신혼집을 정리하고 시댁으로 들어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 지났을까? 시어머니랑 대판 싸웠다고 하네요. 이제 장가 다 보내놓고 손주 돌보며 며느리 수발받으며 살 줄 알았는데 다 늦어서 다시 아들내미 수발들게 생겼다고 이제는 더는 못하겠다고 하시면서 자기 집에서 밥도 주고 빨래도 해주고 잠도 재워주니 월급의 반을 내놓으라는 둥 싫은 소리와 잔소리를 엄청 하더래요. 남편도 참다 못해 이렇게 된 게 누구 때문이냐며 서로 책임 문제로 티격태격하다가 결국 남편은 시어머니 집에서 쫓겨나 버리고 말았다네요. 그제서야 남편은 저한테 진심 어린 사과를 하면서 우리 다시 시작해보면 안 되겠냐며 제 앞에 눈물을 뚝뚝 흘려가면서 들을 가치도 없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모처럼 엄마가 그렇게 좋다고 하길래 엄마 품으로 다시 반품해줬더니 엄마한테 다시 반품당한 기분이 어떠냐고 비아냥댔습니다. 시계를 돌려받은 뒤에 이제 두 번 다시는 연락할 일 없으니 너네 엄마랑 알콩달콩 둘이서 재밌게 잘 살라고 말하고 뒤도 안 돌아보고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오는 내내 속이 너무 후련해서 그냥 걷고만 있는데도 웃음이 나더라고요. 아무튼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입니다. 사람이 겉과 속이 다를 수는 있지만 지키기로 한 약속을 어기는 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 사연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 아직 결혼을 안 하셨거나 아니면 자식이 결혼을 앞두고 계신 분들에게 제 경험을 토대로 조언 하나 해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아무리 좋아도 남의 집 자식이고 사람은 언제 바뀔지 모르는 거니 결혼 후 일 년 정도는 혼인신고를 하지 않는 게 어떨까요? 그러지 못한 저는 이따금씩 후회가 드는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긴 이야기였는데 끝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신 분들에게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이야기 듣고 다들 힘찬 하루 보내시고요.